고령화로 농촌 일손 부족 현상이 심화되는 가운데 번거로운 농산일을 대신하는 무인 로봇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. 아직은 비용 면에서 농가들이 쉽게 구입할 수 없는 만큼 자치단체들이 임대 사업을 통해 기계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이태영 기자입니다.
로봇이 스스로 이동하며 과수원 내 잡초를 제거합니다. 기계 내에 입력된 길을 따라 방향을 바꾸고 장애물이 나타나면 미리 이동을 멈춥니다. 국립농업과학원과 민간업체가 함께 개발한 무인 제초 로봇입니다. 지피에스를 바탕으로 경로만 입력하면 한 번의 충전으로 일 점 팔 헥타르 면적의 제초 작업이 가능합니다.
고정밀 지피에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건 주행 오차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어, 되는 오차를 갖고 저희들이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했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한 형태의 위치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농약 살포도 로봇이 사람을 대신합니다. 미리 경로를 입력하고 노즐의 높이를 조절하면 기계가 알아서 방제 작업을 완료합니다. 농가 일손을 덜고 몸에 해로운 농약을 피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.
방제 같은 경우는 아무리 잘해도 이 노약이 저희 방제하는 사람의 몸에 맞기 때문에 건강에도 상당히 안 좋지요.
이들 로봇들뿐 아니라 과일을 수확하거나 포장지를 제거하는 로봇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. 다만 오천만 원 안팎의 기계값은 농민들에게 큰 부담으로 지자체가 임대사업 등을 통해 농가 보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농가 개인이 사시는 데는 부담이 되니까 농기계 은행이라든가 이렇게 아니면 작목반별로 구매를 해서 공동으로 처음에는 사용하시면은 더 좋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전문가들은 무인 로봇이 농산일에 본격 투입되는 십 년쯤 뒤에는 농민들의 노동시간이 절반 이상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CJB 이태현입니다.